네, 반갑습니다. 오늘 저는 새시대는 새로운 성전으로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가나안 혼인잔치에서 첫 표적을 행하신 후 예수님은 유월절을 맞이하여서 제자들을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십니다. 이스라엘의 유월절은 백성이 출애굽한 사건을 기념하는 유대인의 최대 명절입니다. 이날에는 유대인의 20세 이상 되는 모든 남자들은 어디에 있든지 반드시 예루살렘 성전으로 방문하고 이 절기를 지켜야 했습니다. 지난주에 저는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된 사건은 하나님께서 새 시대에는 지금보다 훨씬 맛 좋은 최상품의 포도주로 대치된 삶을 우리에게 허락하셨다고 말씀을 전하였습니다. 오늘 우리들의 삶 가운데 옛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새로운 피조물로서 오늘 우리에게 주실 새로운 이전보다 더 맛있는 삶, 어제보다 더 맛있는 그런 맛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 오늘 우리는 더 주님을 가까이 하고 또 주님을 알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은 그 두 번째 표적으로서 성전에 관한 것 역시 새 시대가 이미 시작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오늘 이 본문은 세 복음서에도 똑같이 내용들이 어느 정도 기록되어 있는데 보통 보면은 그 기록된 위치가 후반부에 있지만 요한복음에서는 이것을 바로 가나안 혼인잔치 바로 뒤에 그것을 기록하는 것을 특색으로 합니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서 당신이 메시아된 표적을 보여주기를 원했습니다. 즉 그들은 홍해가 갈라지는 것 같은 결정적인 표적을 보여주는 것으로 메시아된 증거를 삼으려 했던 것입니다. 성경에 기적에 관한 기사가 많이 나오지만 그것이 우리에게 믿음을 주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신약시대만 해도 오병이어의 기적을 비롯하여서 많은 죽은 자들이 살리고 또 앉은 병자가 일어나고 또 눈먼 자들이 눈을 뜨는 기적이 일어났지만 사람들은 그곳에 그 기적을 보러 갔지 기적 입고로 믿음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기적은 믿음에서 나올 수 있지만 믿음이 기적에서 나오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런 바리새인들의 요구에 우리 주님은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다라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성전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고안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만들라고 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부터 해방되어서 가나안 땅으로 가는 그 과정 가운데 하나님은 모세를 향해서 너는 성막을 만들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막을 만드는 구체적인 크기와 또 재료를 가르쳐 주시고 성전 안에 들어가는 기구들은 무엇을로 만드는지 그리고 자세한 설명을 알려주셔서 성막을 만들었고 그 성막은 이후에 발전하여서 성전으로 발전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성막을 만들어 가시면서 내가 너희와 함께하겠다는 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광야 40년 동안 이스라엘 민족이 혼자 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만나주겠다, 너희와 함께하겠다는 것입니다. 그것처럼 그 성막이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의 함께하심과 또 만나주시는 장소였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수많은 사람들이 그 성전 안에 들어가려 몰려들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성전 안에 몰려들었는데 그 사람들이 왜 몰려들었는가? 성전의 원래 목적은 하나님을 만나고 또 죄의 용서함을 받고 거기서 새 힘과 용기를 얻는 그런 목적으로 성전에 나아간 것이 아니라 성전의 원래 목적이 아닌 다른 목적에 의해서 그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장사하는 사람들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성전 안에 매매하는 행위와 환전 행위가 그릇된 방향으로 흐르게 된 두 가지 요인을 찾을 수 있습니다. 하나는 지도자의 탐욕이었고 둘째는 제사를 편하게 드리려고 했던 백성들의 안일한 정신 상태였다는 것입니다. 장사를 하려면 몫이 좋아야 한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몰려드는 곳이 몫이 좋은 것처럼 유월절 날 수많은 유대인들이 한꺼번에 모여드는 그 예루살렘 성전은 그야말로 돈을 벌기에 적합한 때요, 그가 아주 중요한 몫이 되어버렸습니다. 거기서 소를 팔고 또 양을 팔고 비둘기를 파는 사람들이 그 자리에 있을 뿐 아니라 돈을 바꾸어 주는 환전상들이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그곳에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들은 하나님을 만나러 간 것이 아니라 사람들을 만나고 돈을 벌기 위함이었습니다. 거기에 소나 양이나 비둘기를 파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편의를 위해서였습니다. 짐승이 깨끗하고 온전한 짐승을 가지고 제사를 드려야 하는데 먼 곳에서부터 가져온 그 짐승은 오는 도중에 다치거나 또는 병들기도 하고 또 염증이 생기기도 하기 때문에 그 짐승들을 집에서 가져올 때는 정말 좋은 것을 가지고 왔지만 정작 제물을 드리려고 하는 순간 제사장이 보고서 이것은 불합격이라고 하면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없다고 한다면 낭패가 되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제사장이 인증을 해주었고 이것은 제사장이기에 제사 드리기에 깨끗한 짐승이라고 이후에는 인증 마크를 찍힌 온전한 짐승들을 구비해 놓고 그래서 제사를 드리는 사람들에게 공급해 줄 수 있다면 얼마나 편리한 일이 되겠습니까? 뿐만 아니라 거기에는 환전상들도 있었습니다. 모든 이스라엘 남자들은 성전세를 바치게 되어 있었습니다. 자기들이 실제 생활에 속하는 사용하는 주화를 바칠 수가 없었기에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돈을 환전해서 또 형상이 없는 돈으로 바꾸어서 바쳐야 되는 그 일이 있었는데 그것을 환전상들이 꼭 그 자리에 있어야 했던 것입니다. 처음에는 경건한 동기로서 시작된 일이었는지 모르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곳에 이권이 들고 또 탐욕이 재료가 되어버려서 결국 그것이 타락의 모습으로 바뀌어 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일들은 2000년 전에 예루살렘에서만 일어난 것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들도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있는 바로 이 현장에서도 똑같은 일들이 반복될 가능성이 많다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을 참 열심히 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기도하는 것, 구제하는 것, 금식하는 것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안식일을 지키고 또 정결법을 지키고 십일조를 드리는 것에 아주 철저하게 해서 정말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보기에 가장 완벽한 신앙생활을 했던 사람들이 바로 바리새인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바리새인들을 보면서 주님께서 칭찬해 주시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신앙생활이 초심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인정을 받으려고 하는 곳에서 세상에서 그 사랑, 그 축복을 다 받아버린 것입니다. 은밀히 행하는 것, 마음속에 사모함을 가지고 있지 않고 이것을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으려는 것은 이 땅에서 다 받아버리고 말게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 나라의 보화에 쌓일 것이 한 개도 없게 됩니다. 믿는 사람들의 시선이 하나님께로 향하여서 하나님께 인정받는 자로 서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무조건 바리새인들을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혼내셨지만 그것을 고치라는 것입니다. 돌이키라는 것입니다. 아이들을 혼내다 보면은 혼낼 만한 사람한테 혼내게 됩니다. 매를 들 만한 사람한테 매를 들게 됩니다. 오늘 이렇게 허나 지금의 한국교회 많은 성도들은 바리새인의 형식도 중요하게 여기지 않고 또 하나님의 사모하는 마음도 없다면 정말 우리는 총체적인 위기에 있다는 것입니다.
코로나 팬데믹 상황 가운데 한국 교회는 교회의 세속화와 또 탐욕으로 권위는 땅에 떨어졌으며 또 처음에 의도는 비대면이라 어쩔 수 없다고 예배를 드리겠지만 지금 우리 안에는 편하게 예배를 드리려는 마음이 살며시 자리를 잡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예배당은 성전이라고 하며 건물을 키우는데 한국교회는 치중하였고 주일 한 번의 예배에 자리를 지키는 것으로 신앙생활을 한다는 십자가 없는 형식주의에 빠져버린 것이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고 말씀하였습니다. 우리가 겉모습으로 나왔을지라도 하나님은 예배를 받을 만한 사람과 또 받지 못할 사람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은 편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사랑하면 불편함도 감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성복 시인이란 글에 이런 글이 있습니다. 사랑은 항문으로 먹고 입으로 배설하는 방식에 숙달된 것이라고 표현합니다. 사랑이 입으로 음식을 먹고 항문으로 음식을 꺼내는 것, 그렇게 자연스러운 것이 아니라 항문으로 먹고 입으로 배설하는 방식이라고 표현합니다. 왜 이렇게 더럽게 표현했을까? 거기엔 또 뜻이 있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상대의 아름다움에 얼마나 감탄하는지가 아니라 상대의 결점을 얼마나 감싸 안을 수 있는지에 달려 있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연애 시절 사랑은 아름답게 말합니다. 내 애인은 이슬만 먹을 것 같고 방귀도 안 낄 것 같고 화장실에도 안 갈 것 같습니다. 하지만 살다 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오늘 아름다움과 깨끗함으로 사랑이 시작되긴 하지만 때로는 추함과 더러움은 사랑을 확신시켜줍니다. 얼마만큼 내가 그것을 감싸줄 것인가? 얼마만큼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할 것인가? 진정한 사랑은 상대의 가장 어두운 곳에서 뿌리를 내리고 또 그곳에서부터 싹을 피웁니다. 우리도 이 편의주의에 빠져 있다면 다시 일어나야 합니다. 해서 사모함으로 주께 나와야 합니다. 또 이렇게 우리의 자녀들을 사랑함으로 권면하여서 이번 위드 코로나가 풀리는 시점에서 오늘 교회와 또 우리의 자녀들이 일어나길 애써야 합니다. 이렇게 예전 모습에 길들여있는 자들에게 다시 바른 소리, 옳은 소리를 하기 위해서는 기도가 선행되어야 합니다. 그렇지 아니하면 또 감정적으로 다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수요일에 나온 여러분과 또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빈 자리자리마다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간구하기를 소원합니다. 누가복음 2장 49절을 보면은 요셉과 마리아가 예수님을 유월절을 지키고 오다가 예수님을 잊어버립니다. 3일 후에 성전에서 찾았을 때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예수님에게 성전은 내 아버지 집입니다. 인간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유일한 곳이 구약시대 성전이었습니다. 하여 16절에 예수님은 내 아버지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아라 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내 안에 주님이 거하시는 성전에서는 하나님을 온전히 만나고 또 사랑을 체험한 자, 그가 세상의 경쟁 속에서 치열한 전투 속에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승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은 얼마나 싸우기 힘듭니까? 세상을 장사에 비유합니다. 이쪽보다 싸게 해야 되고 더 좋게 만들어야 하고 또 홍보도 해야 하고 이런 것처럼 이 치열한 전투 속에서 주님을 온전히 만나지 못한 자는 세상 속에 세상의 방법으로 싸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세상이 바쁘게 돌아가고 세상이 더 치열할수록 주님은 계속해서 한적한 곳을 찾으셨고 기도하기를 쉬지 않으셨던 것입니다. 새 복음서에서는 성전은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오늘 이렇듯 우리가 하나님의 집, 우리가 엎드린 그곳, 하나님을 찾는 그곳에서 하나님을 깊이 만나야만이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일상의 생활 속에서 하나님께 예배자로 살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신의 마음 상태를 누구보다 잘 압니다. 지금 은혜로 충만한 상황인지, 또 불안하고 답답한지, 아니면 힘든지, 행복한지, 또 기쁜지, 슬픈지, 우울한지 하나님과 나 자신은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지금 내 마음이 예수님을 기쁘게 하고 있는지, 아니면 예수님이 거하고 계시는지, 내 마음이 그리스도의 집인지 우리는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시어 성전의 모든 옳지 못한 상황을 뒤엎으신 성전 정화 사건은 오늘날까지도 매우 중요한 표적임에 틀림없습니다.
이는 스가랴서 14장 21절에 여호와의 전에 가나안 사람이 다시는 있지 아니할 것이라 해서 여기 가나안 사람은 장사하는 사람을 가리킵니다. 이 예언이 성취되고 있음을 또한 보여줍니다. 이것은 당시 단지 예수님의 성전을 정결케 한 데서 그치지 않고 예수님의 성육신과 또 부활하심은 유대인의 성전이 끝나고 이제 새로운 성전이 세워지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 주님께서 뒤엎으시고 하였지만 예수님이 바로 나가면 그들은 뭐라고 궁시렁거릴지 모르지만 주렁주렁 다시 환전상들은 다시 그 자리에 쓸 것이고 또 짐승 바꾸는 자는 또다시 그것을 계속할 것입니다. 주님의 궁극적인 모습은 이제 건물로서의 성전의 시대가 끝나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이루어지는 그 성전의 예표 대신 진정한 실체이신 주님이 오셨다는 것이고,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내 안에 성전이 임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유대인들은 사흘 만에 성전을 세울 수 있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예수님의 성전을 파괴하실 의도가 있는 것으로 오해하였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듣고 싶은 쪽으로 말을 듣습니다. 예수님의 의도는 직접적인 것은 아니었으나 성전을 향한 예수님의 열심은 예수님을 죽음으로 이끌어 갔습니다. 성전의 실체가 왔으나 성전을 목숨처럼 사랑하고 지켜왔던 유대인들에게 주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성전을 헐라 내가 3일 만에 다시 일으키겠노라. 예수님의 말씀은 매우 이상하고 그들에게 충격적인 말로 들렸을 것입니다. 그렇게 생명처럼 여겼던 성전을 헐라니요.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예수님은 영원한 제사를 단번에 드려 죽어 마땅한 우리를 위해서 새로운 생명을 주시게 되었던 것입니다. 즉 예수님이 새로운 성전입니다. 이것에는 첫째가 바로 죄 용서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예루살렘 성전에 가지 않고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께 나아가 죄사함을 받습니다. 그렇게 하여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회복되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웃과의 관계 또 자연과의 관계도 회복됨으로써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평화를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전은 하나님이 그의 백성과 함께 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내는 가시적인 상징이었습니다. 하나님이 계시는 곳은 보이는 성전이 아니라 그의 백성 중에 있습니다. 자기 백성들 가운데 계시는 하나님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이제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하여 그의 백성 가운데 장막을 치신 것입니다. 장막을 친다는 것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께서도 오늘 우리에게 약속하셨죠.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하실 것이라고. 오늘 나무로 돌로 지은 건물은 이제 예수님의 살과 피로 된 성전으로 교체된 것입니다. 지금의 코로나 팬데믹 상황은 모든 생활이 위축되고 또 경제와 또 믿는 이들조차도 현실 앞에서 어떻게 믿음을 지켜야 하는지 혼돈스러워합니다. 한국교회가 이제 많은 이들이 줄고 있습니다. 그것이 20년 안에 내다보았는데 이제 6, 7년으로 앞당겨졌다고 합니다. 그만큼 우리 한국교회는 부흥의 성장을 이루었지만 지금은 코로나 팬데믹 상황에서 너무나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스라엘이 바벨론에 멸망당하고 수많은 사람이 머나먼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고 살게 되었습니다. 포로로 잡혀온 자 중에 제사장 출신 에스겔이 있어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과 함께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되었지만 하나님은 다시 에스겔을 통하여서 43장 4절에 여호와의 영광이 동문을 통하여 성전으로 들어가고 하면서 에스겔로 환상을 보여주는데 그것이 바로 새로운 성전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떠났던 하나님의 영광이 새로운 성전의 건립과 함께 다시 돌아오게 된다는 신비로운 환상이었습니다. 2년간의 코로나 팬데믹으로 교회는 맛 잃은 소금처럼 밟히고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하나님은 성전을 통하여 죄의 용서가 선포됩니다. 죄로 인하여 하나님과 소원해졌던 인간이 하나님과 화해하도록 합니다. 성전을 통하여 선포되는 생명과 또 말씀의 떡을 인하여 집을 떠나 먼 나라에 방탕하고 굶주리게 되었던 자들에게 풍성한 생명의 길에 참여시켰던 것처럼 이제 오늘 우리는 주께로 돌아올 때가 된 것입니다. 19절의 말씀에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예수께서 하신 이 말씀은 예수님의 몸을 가리키는 것으로서 무너뜨렸던 것을 3일 만에 다시 세운다 하는 것은 그 말씀은 십자가에 못 박혔다고 할지라도 3일 만에 다시 부활하실 것이며 주님께서 친히 성전이 되어 주시겠다가는 약속의 말씀인 것입니다.
주님이 친히 성전이 되어 주셔서 성전이 가지고 있었던 원래의 목적, 하나님을 만나게 하고 늘 넘어진 우리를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과 연결시키시는 그 일을 우리 주님께서 하시겠다고 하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오늘 이는 오늘 선포되는 말씀과 성령의 인도함을 통하여서 계속해서 우리에게 주의 오른손을 내미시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바울 사도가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 자신을 늘 처복종시켜서 우리가 잘못된 길로 수고한 후에 버림을 당하지 않도록 우리가 조심하고 늘 조심해야 하는 것입니다. 새로운 시대는 새로운 성전 되신 예수님을 통해서 죄의 용서를 통한 기쁨의 포도주 잔이 가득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하여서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 베드로전서 2장 4절은 사람에게는 버림바가 되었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님께 나아가는 자, 예수님을 믿는 자, 예수님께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신 몸, 그리고 그를 믿는 모든 자는 거룩한 성령이 거하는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것입니다. 돌로 지은 옛 성전의 시대는 이제 새 시대 속에서 아무런 자리도 차지하지 못합니다. 계시록 21장 22절에는 성 안에서 내가 성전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그의 성전이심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제 새로운 성전이신 어린 양 되신 예수님 안에서 속죄의 제사가 드려지고 또 죄로 말미암아 소원해졌던 하나님과의 사랑과의 관계가 회복되었으니 그분 안에서 하나님과 영원히 자기 백성들 가운데 거하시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제 문이 열렸습니다. 주저하지 마시고 주님은 두 팔 벌려 우리가 주께로 돌아오길 기다립니다. 신앙은 교회 중심이 아니라 그리스도 중심이어야 합니다. 성전 중심으로 신앙생활했던 유대인에게 이 성전을 헐라고 하신 것처럼 교회 중심의 신앙생활하고 있는 한국 교회가 들어야 할 주님의 말씀은 이 성전을 헐라는 동일한 말씀입니다. 눈에 보이는 교회 건물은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아들 예수님을 믿고 예수 안에 거함으로 거룩한 성전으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성도 하나하나가 모인 연합하는 교회를 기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남은 한 주간도 새 시대의 새로운 성전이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 앞에 내주하시는 성령으로 함께 하심을 주님과 동행하는 삶의 예배자로 승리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진실로 하나님께서 장사하는 자들을 엎으시고 내 아버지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내 아버지 집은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라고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진실로 하나님께서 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셨고 또 십자가의 모진 고통과 또 부활과 승천을 통하여 우리에게 보내어 주신 성령으로 이제 우리 안에 거룩한 성전이 되었나이다. 이제 우리가 이 거룩한 성전 안에서 우리의 행실과 모든 말과 행들이 거룩함으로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고 매 순간 주님 앞에 더러운 죄들을 자복하고 회개하며 진정 거룩한 자로서 주 앞에 서기를 소원합니다. 하여 우리 재건 남서울교회를 통하여서 한 명 한 명 그 지체들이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서 그의 모임으로서 아름다운 교회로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들을 온전하게 감당하는 예수님의 머리 되신 그런 우리 재건 남서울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위드 코로나가 11월부터 시작된다 합니다. 하나님, 진심으로 사모하는 마음을 주시고 사랑하는 성도들이 주의 나와 주의 전에 나와 기쁜 마음으로 말씀 속에 또 성령의 조명하심 속에 우리 주님을 만나게 하시고 매 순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 속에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지체들 한 명 한 명도 한 명도 낙오자 없이 주님께서 주의 오른손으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붙드시고 또 한 주간도 주님과 동행하는 삶으로 인도할 줄 믿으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